아도로 돌아와서 펄스로 잡았지만 본인이 죽었고
난전. 벌써 잡아도 부활하면 그만이니까 토비!
결국은 저 메르시를 잡아야 돼요.
EMP 이후에 대재앙 녹아버립니다. 녹아버립니다. 대재앙 부활!
아, 밀려요, 밀려요, 밀려요. 이거 밀려요.
이제 그만 좀 마라. EMP 대재앙 부활.
와.
큰힘 뭐 발휘하고 있고요.
오, 4인궁 잘했어요.
자, 근데 제스처한테 나눠, 자, 와!
오히려.
나눠주고 이렇게 버티거든요.
야, 이러면 오늘 딜은 세기 때문에 끌어주고.
네! 와!
이게 뭐죠?
바로 터져요.
아니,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듯이.
이것이 바로 버프. 네.
아니, 항저우가 이 대파라 전략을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파라도 쳐다보기 전에 이미 지상 쪽에서 피해줘 넘어갈 대결 끝났습니다.
와, 또 왔어요. 이럴 수가.
위치.
네.
벌써!
붙였어요, 붙였어요, 붙였어요.
자, 이거 부활 못하게 여기 서 있을 거거든요.
네, 메르시를 메르시만 지켜주고 있어요.
메르시 노리죠, 메르시 노리죠. 자, 그래서 들어간 용검.
아니.
아, 땡 용검이에요.
아, 게다가 이렇게 되면 흐름 리스폰 코인인 거 어떻게 할 거예요?
네, 날것의 용검이 들어갔습니다만 들어가게 되면 피가 1이었기 때문에 위로 뜨면 죽어요.
자, 여기서 갈아버리고
아, 그마저도 아키텍트의 변수까지 차단! 크리에이티브.
수면총으로 맞췄던데요, 크리에이티브.
밀어요, 밀어요, 밀어요. 오.
자, 견뎌야 됩니다, 항저우.
자, 나노강화제 받은 구선수가 들어오긴 했습니다만 메르시 걸렸어요.
아, 맞았어요!
야, 잡았죠.
아, 이거 큰일 났는데요.
가스비가 마무리는 했지만
이러면 3점, 3점 시간 남기면서.
돌진하는 걸 잘하는 그런 움직임까지 갔었는데 오늘 분위기에서는 이 대치전에서도 와!
와? 이게 리플레이 앞서서 2kill 장면인데요.
야, 이거 뭐 아하!
와, 막 보는데 막 미치겠어요. 무서워요, 그냥.
크리에이티브 오늘 플레이오프에 내가 나오는 이유가 있다!
와, 내가 진짜 크리에이티브한 사람이다.
네.
네, 이걸 보여주고 있죠. 서울에게 크리에이티브한 모습이 필요했어요.
이거는 와! 재웠죠 또.
와, 크리에이티브! 위에서. 아, 못 잡죠.
못 잡죠. 그 와중에 끌려갔어요. 끌려갔어요. 와!
90, 90, 90, 90, 90.
허리 끊기.
아, 두 명 잡았으면 토비가 옵니다.
네.
자, 그걸 끊어줘야 돼요, 지금 항저우.
메카까지 써줬기 때문에 이거는 뭐 프로핏 하나 잡았다고 해서 능사가 아니죠 지금.
아, 전원 처치예요. 이거 아직은 몰라요.
5개.
자, 항저우.
나노강화제 진입. 하지만 이미 뒷라인.
비트 못 받았고.
심지어 비트를 썼으면 EMP는 맞아야죠.
아, 엔딩은 나노 포함가요?
와!
프로핏.
토비를 잡았다고 하더라도 이미 인원수가 거점!
아, 대재앙으로 밀어버리면서 서울 다이너스티가 천적을 3대0으로 잡아버립니다.
이거 99까지는 무조건 갈 수가 있고, 자, 파일 드라이버 대재앙 최우수가 보여주죠.
한번 끌었고 여기 다 몰려 있는데
지뢰반! 으아! 와! 마블!
난리 난리.
아, 이거 100대 0인데요?
세상에.
카운터 친 건 좋았습니다만 어쨌든 중력붕괴랑 교환이 됐습니다. 와! 오?
야, 토비.
배틀 메르시.
예. 아니, 메르시로 토비가 어제도 좋았고 네로.
자요! 이게 아니! 이게
아,
아! 광저우 이거는 망했죠!
네로 이게 만의 경기인데
크리에이티브
이거 다시 볼게요. 아, 심지어 정교하게 에임 딱 트는 거 보셨어요?
한 번에. 오! 네. 단일 해킹 여기다 하면은 마블 선수의 중력 붕괴가
중력 붕괴 아까 꼈던 거
되지야! 방어 매트릭스 끝나면 다 갈리죠.
그거요.
방어 매트릭스는 무한이 아니거든요.
그럼요.
배틀 메르시!
야, 하나는 잡았습니다만 그러나 예.
이러면 서울 다이너스티가 다 왔어요.
아, 10초 시간은 근데 들어갑니다.
네. 없죠. 전원 처치. 나노용검도 지금은 올 수 있는 턴이 됐죠.
그렇죠. 크리에이티브가 빨리 나오.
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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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 메카 터지면 큰일 나요.
네. 와!
아,
와, 피츠. 이러면 잘못 들어왔어요.
그리고 힐 밴.
예.
아니, 지금 크리에이티브가 힐 밴에 크롱 수면총
다 맞춰놓고 그 사이에 피치 선수 프리 딜 해주고. 와!
땡겨 땡겨 땡겨.
이러면 문제는 이게 이 원시분노 끝나면요.
네. 피치가,
와! 침착하게 거점 정리하는 해피 잘 발견했고요. 프리 딜 들어갔죠.
야, 피치가 정리.
터졌죠. 하지만 이거 해킹해놓고 자폭 유틸 피해 못 입고 와!
근데 제스처도 해킹됐고 그 머리 위로 호화가 떨어집니다.
프로핏이 각을 잘 봤어요. 거점 밟아야 됩니다.
아니, 거점 안을 이렇게 쉽게 들어옵니까?
그래도 해피 그 와중에 프리 딜
그래도 그렇죠. 이거 해줘야 되는 거였어요. 해피가 꼭 해줘야 되는 거 살렸고 부활됐어.
물려요! 죽어요! 여기 못 도망가는데요!
리오 자요. 리오 자고.
다 못 도망가는데요, 여기!
아, 한 칸이에요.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습니다. 체력 관리 안 되고 프리 딜!
자, 결국 프로핏.
프리 딜!
이렇게 되면 서울 다이너스티가 승자전으로 갑니다.
끝났어요. 인사!
3대 0.
비트 직전에 이재곤을 일단 잘라줬고요.
이거 크죠. 왜냐하면 지금 돌려야 되는데 지금 못 돌리면 피치 EMP 저스트 어차피 못 누르거든요.
네. 그리고 그런 게 있죠. 립이 잘린 순간 피치가 여기서 EMP를 당기면 그나마 상하이드래곤즈의 이득권이었던 EMP 수치에도 따라잡힐 테고요. 아, 근데 변수가 많은 조합이라 진영은 무너졌고 부활! 근데 갈고리!
못 따라와! 토비!
자, 그러면 일단 잡았고 프로핏 정리!
왔어. 왔어요. 아.
와, 서울 뭡니까 이거? 아니 오늘 위험할 때마다 갈고리랑 예, 프로핏 몇 명을 잡나요 지금?
오늘 프로핏 파라가 프로핏
야, 일단 1세트 서울 다이너스티.
앞라인 힘을 줘서 터트리자니 모이라 루시처럼 밀고 들어갈 수 있는 조합도 아니고.
예. 그리고 오히려 레킹볼이 아니라 마블이 커버해주라니까. 자, 중력붕괴.
자,
아, 자, 균열 납니다. 오히려 안정적인 그림이에요.
쭉쭉 가요. 쭉쭉 가요.
와, 이 맵을 고른 이유를 보여주고 있어요, 현재.
자, 그 두 명의 딜러가 영원히 프리 딜이고 뒤로 물러 들어가지만 이미 앞라인이 무너진 상황이라 끝났죠.
네, 이거 끝났죠.
자, 그리고 바비 피어리스 정리, 또 엇갈리죠 targeting free deal이에요.
네, 이게 플레타가 안 잡혔으면 마노를 잡으면서 립과 프로핏의 애쉬 대전까지 같이 써야 되는데 순간적으로 중력 붕괴 쓴 걸 터트리려다가 떨어졌고
야, 그래도 본인이 선택한 맵에서 그러니까 뭔가 다른 조합을 꺼낼 수 있다라는 게 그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견제하기도 굉장히 좀 부담스럽고
그렇죠. 자, 어우, 그러니까 크리에이티브가 네.
예, 이래서 부담스러워요. <laughs> 충격탄 잘 잠갔어요.
와!
아, 충격탄!
와, 진짜 이거는 프로핏도 프로핏이고 그 전에 수면총이 또 뒷라인이 열리기 때문에요.
수면총이. 네. 자, 열심히 마크하러 왔는데 포커싱이 안 돼서 킬이 안 나면
아, 이러면 좌절이에요. 이러면 이 조합을 내려야 됩니다.
지금 레킹볼 솜브라 케어는 좋았어요.
그나마 핫바이 케어는 기가 막히긴 한데 뭐 이미 그 숫자가 없는 싸움이라서요.
제스처가 무리하다 터지긴 했지만 말씀하신 대로 이미 좀 숫자 차이가 나서
발드라이브. 아,
생태 수류탄에 터졌죠. 그냥 지뢰밭 쪽으로 밀린 것도 있었고요.
네. 이거 뉴욕의 plan B가 필요해 보여요.
이 조합은 일단 지금 그러니까 뉴욕의 조합이 잘 통하려면 윈스턴이 들어오기도 사실 아 이게 호그 안 들어갑니다.
네. 아, 마노!
아 나노 강화제 받고 자요.
자, 또 한 번 수면총. 와, 나노 받고 잡니다. 그러니까
살리려고 나노는 줬는데
근데 그리고 학살이 한번 잡히면서 EMP가 역전당해가지고, 네, EMP 쓰고 마노 녹였어요.
아 이거 그냥 마노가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요. 새별비가 못 쏘면
자, 일단은 리필. 자, 일단 프로필은 부활돼서, 아!
아
제스처가 중앙을 안 놓쳐요 지금.
지금 마노가 이거 자탄 오는데 자탄 턴에 견딜 수 있을까?
예.
뒷라인 쪽에만 아 디바이킹 터져
이거 메카 없으면 자탄.
자탄 봐요 자탄.
예, 아, 이거 바로 끝나는데요.
아 힐러 둘 다 끝나죠. 이거 마노가 버텨도 아 이게 학살이 잡히면 타격이 너무 큰 게 나노 강화제 오는 동안 용을 또 해킹.
자, 숫자 줄어요. 어디 있는지 알고 있었고 1인궁.
아 1인궁 끝났어요.
자, 이번에 들어갑니다.
왔어요. EMP 왔어요.
자, 왔고.
들어가야 돼요.
자, 이거 서울 다이너스티가 창단 이래 첫 그랜드 파이널 직전.
자 이거 융화 올리겠죠. 근데 학살이 맞았어요.
자, EMP 맞고 포화.
학살. 아 학살이 맞았어요.
이러면 EMP 없습니다.
자 점점 싸움이 장기전으로 끌고 가기에는 비거점의 특수성이
자, 비비기 대놓고 비비기 들어가겠죠?
자 새별비 해줘야 돼요.
아직.
새별비 해줘야 돼요.
자, 죽음의 꽃, 죽음의 꽃, 죽음의 꽃, 죽음의 꽃.
새별비가 해줘야 돼요. 새별비. 아 떴어요.
자, 그대로 떨어졌어요.
아, 마블이 그냥 뒤에 다 삼켰어요.
자, 그리고 자폭! 네, 학살이 왔어요. EMP 봐야 됩니다.
자, EMP 봐야죠. 근데 미치 도피?
자, 이제 3인 EMP.
EMP에 포커싱이 안 돼요.
자, 타겟팅!
포커싱이 안 돼요.
아, 딜이 없어요!
아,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요.
자, 비비고 일단은 토비는 루시우 그대로 끝! 서울 다이너스티가 최초로 그랜드 파이널로 갑니다.